Dove volete?
어디 앉을 거냐? 예, 오늘 시작은 호텔에서 조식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예, 시작은 신선한 과일 주스와 빵, 치즈와 프로슈토. 예, 이거는 제노바식 포카차랍니다. 예, 이탈리아 아침에 크루아상이 빠질 수는 없죠. 예, 이 따끈따끈하게 이 오믈렛을 바로 해주셨습니다. 아침에 빠질 수 없는 카푸치노. 예, 여러분, 여기는 이탈리아의 가장 북쪽, 이 프랑스로 넘어가는 이 알프스 산맥입니다. 이 밑에까지만 해도, 어제까지만 해도 정말로 이 더워서 에어컨을 빵빵하게 틀고서 운전했는데요. 이 바로 내리니까 이 바람이 불면서 너무너무 추운데요. <laughs> 자, 이 알프스 산맥, 예, 저는 이제는 이제 여러 번 넘지만은요, 이 그때마다, 예, 저는 항상 이상하게도 이 머릿속에 이 알프스 산맥을 힘들게 힘들게 넘었던 이 한니발 장군이 생각납니다. 이 지금처럼 차로 넘는 것도 아니고 좋은 길, 터널 있는 것도 아니고요. 예, 그 많은 병사하고 그 다음에 심지어는 말뿐만 아니라 코끼리까지 데리고 왔거든요. 예, 정말로 밀며 끌면서 이 넘어갔던 생각을 하니까, 정말로, 예, 대단하다는 생각이 지금도 듭니다. 예, 여러분, 여러분이 보시기에는요, <laughs> 아무런 이 주위에 큰 차이가 없는 것 같아도, 예, 큰 차이 있습니다. 드디어 드디어 이 알프산을 넘어가지고요, 이 프랑스 땅에, 예, 도착했습니다. 그런데, 예, 저 개인적으로는 살짝 위기가 왔는데요. 어제부터 몸이 좀, 과로를 했는지 슬슬슬슬 으슬으슬, 예, 몸살기가 있습니다. 앞으로 파리까지는 적어도 한 5, 6시간은 계속 더 운전을 해야 되거든요. 이거 정말로, 예, 고민이네요.
일단은 이 최선을 다해보고 그랬다고 해서 무리는 하지 않으려고요. 자, 여러분 많이 기도해 주십시오. 예, 이 점심 때는 좀 놓쳐서 늦지만은요, 이 뒤늦게 휴게소에서 이 점심을 먹고 가려고요. 아이고, 쉬운 일이 아니네요. 예, 이 점심은요, 버거킹에서 먹기로 했답니다. 아, 근데 재밌는 거는 이 프랑스는 이 자국 요리에 대한 자긍심이 정말로 심해가지고 이 패스트푸드 같은 거는 되게 천대할 것 같지만은 일단 와보시면은요, 예, 이 프랑스야말로 패스트푸드의 천국이랍니다. 예, 이 햄버거에 항상 질리죠. 아, 근데 이 특별한 경험인데요. 이 점심때 저녁때가 아니고 애매한 3시쯤 오니까요, 이 많은 품목들이 다 판매됐다고 이 선택할 것이 상당히 좁은데요. 예, 이 휴게소에 들어왔는데요. 이 재밌는 거 발견했는데요. <laughs> 이 한국에서 이 오락실에 꼭 있는 두더지 게임 있지 않습니까? 두더지 게임. 그게 저는 우리나라에서만 있는 어린이들 게임인 줄 알았더니 이거 프랑스에서도 있군요.
영수증 어떻게 뽑지?
예, 이거 휴게실 이 커피에도요, 이 대부분이 자판기인데 스타벅스라고 써 있는 곳이 있습니다. 그러면 정말 스타벅스 매장이냐? <laughs> 예, 그게 아니고요. 이 스타벅스 자판기입니다. 근데 예전에 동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요, 이탈리아 사람이면은 이거 정말 허용 못합니다. 이탈리아에서는 이런 식의 커피는 커피로도 쳐주지 않거든요. 그런 면에서 프랑스인보다는요, 이탈리아인들이 커피에 대해서는 더 진심인 것 같습니다. 예, 여러분, 예, 오늘도 정말 하루 종일 이 차만 몰고서 계속 로마에서 파리로 달려왔습니다. 그런데 왜 그러면은 차를 갖고 이렇게 파리로 왔느냐? 예, 이 여행 코스가요, 제가 이 로마에서 이 렌트카를 큰 걸 빌려 가지고요, 이 파리로 와가지고 이 친구 부부들은 파리 공항으로 도착할 거거든요. 예, 그러면은 거기서 만나서 이제는 다 같이 이 여행을 하는 건데, 그러면은 여러분 중에 의문이 생기실 수도 있을 겁니다. 아니, 그러면은 이 비행기로 프랑스 파리에서 예, 가가지고 예, 파리에서 이 렌트카를 빌리면 되지 왜 이렇게 복잡하게 하느냐? 아, 근데 현실적으로는요, 이 렌트카를 빌릴 때 이 파리에서 빌려가지고 수납해서 예, 로마로 가서 반납하고 이런 건 없더라고요. 그건 이론상에만 있는 거지 현실적으로는 예, 그렇게 해주는 회사가 없답니다. 이 대부분은 예, 자국 내에서, 즉 이탈리아면은 이탈리아 내에서, 프랑스면 프랑스 내에서만 예, 이 차를 빌려서 반납하는 그런 시스템만 돼 있더라고요. 우리가 머릿속에 생각하는 세계 아무 데서나 빌려가지고 아무 데서나 반납하고 이런 렌트카는 예, 없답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은 저는 예, 다음 여행에 더 재밌는 동영상으로 여러분 또 찾아뵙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안녕.